안녕하세요. 윈디문입니다. 오늘은 다소 자극적인 설문을 갖고 왔는데요. 바로 한국인의 성생활에 대한 자료입니다. 그동안 각종 뉴스 매체를 통해 비혼주의, 결혼을 하지 않은 사회, 남녀 갈등에 대한 보도 내용들을 접한 적이 있을 텐데요. 최근 염유식 연세대 사회학과 교수와 최준용 연세대 의대 교수의 2021년 서울 거주자의 성생활 연구 결과에도 그대로 반영된 자료가 나와 충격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 1에서 5월 서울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남녀 2,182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 방식으로 진행됐는데요. 우선 지난 1년 동안 성관계가 없는 사람의 비율을 볼까요? 대략 36%의 분들이 성관계가 없었다고 응답했습니다. 2000년 미국 제약회사인 화이자가 세계 성태도 및 성행동 연구를 진행할 당시 11%였던 것에 비하면 섹스리스의 비율이 많이 늘어났네요. 그 중에서도 남성은 29%, 여성은 43%가 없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럼 그 이유가 뭘까요? 여성의 경우는 흥미가 없어서라는 답이 높았고 남성의 경우는 파트너가 없어서라는 대답이 높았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우선 남성의 연령대별 금욕원인입니다. 전문가분들은 한창 활발할 20대 남성들이 파트너가 없는 이유는 요즘 코로나로 사람들 간 대면이 어려워진 데다가 학업이나 취업 준비로 바쁜 탓에 이성을 만날 기회가 없어서 그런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헌데 흥미까지 없는 이유는 뭘까요? 요즘 젊은 분들의 남녀 갈등이 원인일까요? 아니면 대신할 수 있는 다른 취미 활동을 접하기 쉬워서일까요? 다음은 여성의 연령대별 금욕원인입니다. 남성과 비슷한 경향을 보이지만 흥미가 없다는 대답은 상대적으로 낮게 나왔습니다. 또한 남성과 마찬가지로 나이가 들수록 건강상 등의 이유가 높아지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인의 성관계 설문을 알아봤습니다. 한국인의 급격한 인구 감소 영향이 성관계 설문에서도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이대로 가다가 한국의 성장 동력이 급격히 감소되는 건 아닌지 심히 걱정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